팔꿈치와 무릎이 닿게 무거운 머리를 반대쪽 손으로 들어주세요. 자, 반대쪽 다리는 쭉 펴면 좋고요. 여기서 10초, 반대쪽 10초, 양쪽 팔꿈치와 양쪽 무릎 닿게 아니면 가깝게 바운스 10번. 이게 한 세트입니다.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쪽. 하나, 둘, 셋. 벌어지지 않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양쪽 무릎 닿게. 시작. 바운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스톱. And 내리고요. 자, 두 세트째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무릎, 머리 좀 올려주세요. 여덟, 아홉, 열. 반대쪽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머리 올리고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세 세트째. 시작. 하나, 둘, 머리 올리시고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무릎 벌어지지 않게. 셋, 넷, 다섯, 머리 올리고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스톱. 배는 다른 부위에 비해 살찌기 쉬운 조건에 있습니다. 배 주위에는 골반과 갈비뼈 같은 큰 뼈들이 없고 지방과 근육만이 있기 때문에 살찌기 쉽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몸 중에 골칫거리 중 1위는 당연히 배입니다.
배는 노력 없이는 절대로 날씬해질 수 없습니다. 하루에 15분만 투자하셔서 배에 변화하는 모습을 꼭 지켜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